아, 마지막으로 이제 이 포피 중에 프로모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커뮤니케이션에 실패하면 제품이 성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수단을 생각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광고하면은 사 대 매체를 생각해요. 티비나 라디오, 신문, 잡지, 또 이제 인터넷 광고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사실 이 표에서 보는 것처럼 다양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있습니다. 인적인 판매, 창업기업들 보면요, 이 박람회, 전시회 이런 거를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성과를 거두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판촉, 사람들이 예, 많이 쓸 수 있고 또 좋은 제품인 경우에는 그 사용한 고객들이 어, 많이 이제 구전 효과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매장에서 눈에 띄게 진열을 잘하고 가격 할인, 견본, 쿠폰 제공, 또 이벤트 이런 거를 활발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많은 사람들이 이 초기 제품에 대해서 인, 인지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프로모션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돈이 별로 안 들지만 신문 홍보 기사에 나온다든가 세미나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돈이 적게 드는 피알 활동을 하게 되면, 어, 커뮤니케이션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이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히 또 디엠, 티엠, 또 인터넷, 모바일 이런 거를 이제 활용하게 되면 과거의 사 대 매체를 이용하는 것보다 더 높은 광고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창업을 하는 사람들이 그 소셜 미디어 마케팅을 모르면 안 되죠. 그 밑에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건 이제 필수입니다. 그래서 성 연령별로 에스엔에스 이용 서비스가 어떤가 이런 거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서 다양한 소셜 미디어 마케팅 활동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렇게 이제 사용하게 해서 많이 이제 홍보가 되게 하는 전략 중에 우리가 바이럴 마케팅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네티즌들이 이메일이나 메신저 혹은 블로그, 카페 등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기업이나 상품을 홍보하도록 만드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어, 딤채가 이제 만도 기계에서 처음에 만들었는데 이 냉장고 시장에는 처음 뛰어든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딤채는 고객 평가단을 모집해가지고 어, 일정 기간 동안 사용을 하게 한 다음에 제품에는 자신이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마음에 들면 반값에 사가라. 음, 이런 그 마케팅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제품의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불량품 일부를 제외하고서는 거의 모든 고객들이 사고 이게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바이럴 마케팅이다. 마지막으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건 유튜브 마케팅입니다. 어, 유튜브 광고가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 여기 이제 예로 든 게 미국 믹서기 제조사인데요. 블렌텍이라고 하는 회사인데 여기 그 화면에 나오는 분이 이 회사의 연구원이자 사장이에요.
근데 이제 회사의 인지도가 낮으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광고를 했는데 어, 어떤 걸 보여주냐면 이 믹서기로 우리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갈아질 것 같지 않은 제품들. 예를 들면 골프공을 넣어서 가는 걸 보여준다거나, 또 가장 유명한 건 이 아이폰과 그 삼성 갤럭시 폰이 나왔을 때 두 개를 양쪽 믹서에도 놓고 완전히 갈아가지고 이 재로 만드는, 어, 그거를 이제 유튜브에다가 띄웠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어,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단시간 내에 그래서 백만 뷰를 어, 돌파하고 십오 개월 만에 영업실적이 다섯 배가 증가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창업 아이템을 가진 분들은 소셜미디어 마케팅, 특히 유튜브 광고를 많이 활용하는 게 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